세계 최초의 보험이 해적 때문에 탄생했다는 게 사실인가요?
우리나라 최초 보험은 음, 바로 소보험이었습니다. 이십 세기 미국 최악의 자연재해 샌프란시스코 대지진, 선박 사고 역사상 가장 큰 피해를 낸 사고, 타이타닉호의 생존자를 살리기 위해 적극적인 구조에 나섰던 보험사가 바로 메트라이프였습니다.
포춘지가 선정한 이천이십이 년 세계에서 가장 존경받는 기업의 존경이라는 단어와 이제 기업이라는 단어가 거리감이 좀 있는 게 사실이잖아요.
네.
그 비밀에 대해 사피엔스 스튜디오 브랜드 읽어드립니다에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썬킴님은 가입하신 그런 보험 상품이 좀 꽤 있으신가요?
어, 일단 뭐 자동차 보험, 의료보험은 기본이고 실손보험도 꽤 가입을 한 상태입니다.
네, 저도 뭐 꽤 많은 보험에 그 가입해 있더라고요.
네네.
근데 보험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는 뭘까요?
일단은 뭐 일부 보험사이긴 하지만 가입하기 전에는 아이고 다 보장됩니다. 이것도 보장되고 저것도 보장되고. 근데 막상 사고 나고 아프면은 아 죄송합니다만 그건 보장이 안 됩니다. 그 깨알 같은 글씨 안 읽어보셨어요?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자, 근데 여기서 제가 한번 문제를 하나 내드리겠습니다. 애플, 아마존, 그리고 화이자, 그리고 메트라이프. 자, 이 네 기업의 공통점이 있는데 혹시 그게 뭔지 아시나요?
모두 영어네요?
<laughs>
아, 그리고 또, <laughs> 또 다 미국 회사네요.
그, 그, 그렇죠.
<laughs> 네,
네, 네. <laughs> 어, 이 정답은요.
네.
포춘지가 선정한 이천이십이 년 세계에서 가장 존경받는 기업에 아. 나란히 이름을 올렸다는 사실이더라고요. 우리가 이제 존경이라는 단어와 이제 기업이라는 단어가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좀 거리감이 좀 있는 게 사실이잖아요.
네.
애플과 아마존은 이제 아이티 기업으로서 워낙에 뭐 세계적인 기업들이고, 화이자는 이제 거대 글로벌 제약 회사인데 어떻게 이런 기업들과 함께 이제 존경받는 기업에 뽑힐 수 있었을까?
음.
네. 그 비밀에 대해 사피엔스 스튜디오 브랜드 읽어드립니다에서 인지심리학자 김경일.
그리고 역사 스토리텔러 썬킴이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제 읽어드릴 브랜드 메트라이프라고 하는 보험회사인데요. 그렇다면 일단 이제 우리가 보험에 대해서 좀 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보험 관련된 자료를 좀 찾다가 좀 재밌는 걸 봤습니다. 세계 최초의 보험이 해적 때문에 탄생했다는 게 사실인가요?
맞습니다. 그 세계 최초의 보험이 바로 해상보험인데 기원전 삼천 년경에 고대 바빌로니아의 국가가 형성되면서 동서양의 교역이 활발해졌겠지요. 지금처럼 교통수단이 빠른 시기에도 참 교역에 문제가 생기는데 당신은 어떻게 했습니까? 아, 일단은 시간도 오래 걸렸고 보관도 잘 못해가지고 교역에 실패하는 경우도 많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예나 지금이나 이제 보험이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위험을 대비하는 비용과 관련이 돼 있잖아요. 네. 위험에 관련된 질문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네.
두 가지 예를 말씀을 드릴 텐데요. 그 두 가지 예 중에 어떤 쪽 확률이 더 높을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네.
첫 번째는요, 미국과 러시아 간의 전면 핵전쟁이 일어날 위험과 확률입니다.
네.
두 번째는 이라크, 리비아, 이스라엘 혹은 파키스탄과 같은 제삼국의 행동에 의해서 미국과 러시아 간의 전면 핵전쟁의 위험의 확률이에요. 어느 게 더 높을까요?
당연히 여러 나라가 관계가 돼 있을수록 위험도가 더 높지 않을까? 이 번이 아닐까요?
그렇죠. 보통 대부분 거의 구십 퍼센트 훨씬 넘는 분들이 두 번째 확률이 더 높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네.
근데 사실은 두 번째 사건은 첫 번째 사건에 포함되는 사건입니다. 어쨌든 미국과 러시아 간의 전면 핵전쟁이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laughs> 그러니까 그렇죠.
<laughs> 결과는 똑같으니까. 네.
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실제로 더 정확하고 객관적인 통계나 확률보다 인간은 특정한 이야기, 혹은 특정한 사람, 혹은 특정한 사물에 대한 위험을 더 크게 인식하는데요. 자, 그래서 이런 인간의 본성을 가장 잘 알 수 있게 해주는 것이 또 바로 보험이 아니겠느냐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자, 그럼 이제 썬킴님께 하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은퇴설계 보험 광고와 실손보험 광고의 차이점 혹시 느끼신 적 있으신지요?
있죠.
네네.
일단 은퇴 설계 같은 경우에는 아주 돈 많은 노부부가 나와서 할멈, 저기가 우리가 살 저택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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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영감 그래요.
너무 똑같아요.
이거고, 실손보험은 젊은 사람이 나와서 아이고야 아이고야 내가 이런 사고 안 당할 줄 알았어요. 맞나요?
어, 정확하십니다. 네, 정확하십니다.
아이고 이런. 네.
네. 이게 미래에 일어날 수 있는 위험이라 하더라도 사람들은 미래에는 소망을 이루려고 하기 때문에 미래의 위험에 대비를 안 한다는 겁니다.
아이고 이런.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미래에 일어날 수도 있는 나쁜 일을 막으세요라고 얘기하지 않고 미래에 이렇게 살고 싶으시면 이렇게 준비해 보세요 라고 하면서 사람들에게 미래에 있을 수 있는 나쁜 것도 회피할 수 있는 마음을 더 가지게 해줄 수 있다는 거죠.
음. 네.
그런데 우리나라의 최초의 보험이 저는 갑자기 궁금해집니다. 근데 이 보험이요, 사람을 대상으로 한 보험이 아니라고 하던데요.
맞습니다. 이 보험의 대상은 음메 소.
<laughs> 소, 소.
우리나라 최초 보험은 바로 소보험이었습니다.
정말 소가 중요하긴 했군요.
음메, 아까 농업국가에서 최고의 재산이죠.
네. 네, 네, 네. 그런데 이렇게 다양하고 많은 보장을 해주는 게 이제 보험이고요. 보험이 없는 삶을 우리가 상상하기는 이제 어려운 그런 시대가 됐는데,
그런데 그 사실 보험의 본질은 예기치 못한 사고를 대비하기 위한 금융상품이지 않습니까? 실제로 큰 위기 때마다 어려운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역할과 약속을 해온 보험사가 바로 메트라이프라고 합니다.
어, 저도 그런데 관련된 기사들이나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듣습니다. 그리고 심리학 논문에서 또 유난히 많이 나옵니다.
네, 그렇죠.
메트라이프가. 이렇게 세계적으로 가장 존경받는 기업 중에 하나로 선정이 될 수 있었던 것만큼 그 역할을 분명히 역사 속에서 톡톡히 했던 그런 사례들이 있었을 것 같은데요.
네. 있었습니다. 그 첫 번째 사례가 바로 천구백육 년 사월 십팔 일 이십 세기 미국 최악의 자연재해 샌프란시스코 대지진이 그 첫 번째 케이스라고 합니다.
제가 다른 분 통해서 들었는데 썬킴님께서도 지진을 한번 경험해 보신 적이 있으시다고요.
아휴, 천구백구십사 년도 규모 육 점 칠 엘에이 대지진 현장에 제가 있었거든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희 베란다 바로 앞에 있던 삼 층 목조 건물이 있었는데 순간적으로 사라졌거든요. 그러니까 지금도 제가 지진 트라우마에 굉장히, 네, 눈앞에 바로 건물이 사라졌기 때문에 당시 이제 그 샌프란시스코도 아비규환이었습니다.
트라우마가 남으셨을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그 최소 삼천여 명 이상이 희생을 당했고 피해액은 이천십오 년 기준으로 백육억 달러로 추산이 되고 있습니다. 이 보험업계에서는 샌프란시스코 대지진, 허리케인 카트리나 기억나시죠?
어, 네.
카트리나 이전의 최악의 사건으로 기록을 하고 있는데 대부분의 보험회사가 지진으로 인한 피해 청구를 이제 배제했습니다. 하지만 화재로 인한 피해로 직격탄을 맞았거든요.
음.
당시에는 미국의 목조 건물이 많았기 때문에 화재보험 굉장히 일반화가 돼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당시 이십여 개 보험사가 파산을 할 정도로 이제 큰 사건이었는데, 그런데 당시 샌프란시스코 사람들이 가입한 화재보험의 절반가량은 영국 보험회사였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미국과 영국 사이에 이제 보험료 지급과 관련해 가지고 격렬한 논쟁이 있었고 수개월이 지난 후에 이제 보험 지급액이 결정됐다고 하는데, 이 같은 논란 속에서도 보험금 지급을 위해서 현장에 직원을 보낸 첫 번째 보험회사가 바로 당시 메트로폴리탄 생명, 지금의 메트라이프입니다.
어.
아, 이 회사는 또 재난 상황에서 보험료 납입 유예를 선언한 첫 번째 보험회사이기도 한데, 지진 발생 사 일 후인 이십일 일 여전히 불타오르는 샌프란시스코 이 상황 속에서도 메트라이프는 보험 지급을 위해서 정오부터 정상적인 영업을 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로맨스 하면 먼저 떠오르는 세계적인 비극 가운데서도 메트라이프가 등장을 합니다.
오, 세계적인 비극.
딱!
혹시 배? 배?
페, 페, 페?
배? 타이타닉?
I'm the king of the world! 아, 타이타닉은 영국의 선박회사인 그 화이트스타라는 회사에 소속돼 있던 초호화 대형 여객선이었었죠.
아, <laughs>
아, 그만큼 안타까운 얘기지만 사망자도 많았습니다. 총 사망자가 천오백십삼 명. 선박 사고 역사상 가장 큰 피해를 낸 사고였는데 사람들도 많이 죽었지만 보험회사 역시 큰 타격을 받았다고 해요. 당시 유럽 전역의 보험회사들은 이 타이타닉호의 보험 가입 따내기 위해 가지고 당연히 발벗고 나섰겠지요. 타이타닉에 가라앉을 걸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근데 타이타닉호가 침몰한 후에 이 보험사들은 파산하거나 사업을 접었다고 하는데, 이때 타이타닉호의 생존자를 살리기 위해 적극적인 구조에 나섰던 보험사가 바로 메트라이프였습니다.
이렇게 타이타닉, 샌프란시스코 대지진 뭐 이런 일들도 참 큰 비극이지만 우리 기억 속에서 생생한 미국에서의 최악의 테러 사건 바로 구일일.
정말 당시에 많은 사상자들이 발생했잖아요.
맞습니다.
자, 근데 원칙적으로는 사망하신 게 확인된 다음에 보험금이 지급되는 게 저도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데, 그, 그때 당시 메트라이프가 실종 여부만 확인돼도 보험을 즉시 지급했다라고 하는데요.
네. 맞습니다. 그렇게 지급된 보험금이 일주일 만에 우리 돈 한화로 약 이조 원 정도 됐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보험금을 이제 단시일에 지급할 수 있었던 그 이유는 뭐냐면 그만큼 재무 건전성이 뛰어난 회사다. 이렇게 우리가 또 말씀을 할 수가 있죠.
이조. <laughs> 네.
또 이 밖에도 사회 공익을 위한 미국 청소년 건강 캠페인, 또 광산 지역 산모와 유아를 지원하는 프로그램, 또 뉴욕 대표 문화예술센터죠. 링컨 센터를 건설하는 데 지원을 했고, 또 본격적인 사회공헌재단인 메트라이프 파운데이션을 통해서 소외 계층을 지원을 또 앞장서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또 미국과 뉴욕 사회와 함께 성장을 한 기업이다 보니까 맨하탄에 위치한 메트라이프 타워, 뉴욕의 또 대표 마천으로 자리 잡은 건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건물들은 우리나라 사람들도 다 알 수밖에 없다던데요.
맞습니다. 혹시 마블 코믹스 좋아하시나요, 영화?
네네. 아유, 좋아하죠.
영화 그 아이언맨을 보면은 어벤져스의 대장 토니 스타크가 이제 갖고 있는 스타크 빌딩이 바로 이 메트라이프 빌딩이에요. 이 마블에서 그 스타크 빌딩을 거기에 둔 이유가 뭐냐면 뉴욕은 또 미국의 경제의 상징, 문화의 상징, 또 뉴욕의 가운데서도 중심지가 또 맨하탄이지 않습니까? 이 맨하탄 가운데서도 사람들이 오가는 중심지가 바로 지금 메트라이프 빌딩이 있는 바로 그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타크 빌딩을 거기다 묘사를 했다고 하죠. 뿐만 아니라 비티에스가 미국에서 공연을 한 공연장 역시 메트라이프 스타디움입니다. 스포츠 경기와 월드 클래스 문화 공연장으로 활용되는 대표 스타디움이죠. 이 스포츠와 문화를 후원하기 위해서 메트라이프 스포츠 마케팅 일환으로 이름을 쓰게 했다고 하죠.
이게 브랜드와 관련된 이야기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데, 네.
그렇죠.
사실 브랜드라고 하면 또 같이 무조건 나와야 되는 그 연관어가 사실 마케팅이잖아요.
맞습니다.
네네. 마케팅으로 기업이 성패가 좌우된다라고 할 만큼 힘을 많이 쏟아야 되는 것 중에 하나인데, 메트라이프가 금융사 최초로 캐릭터 마케팅을 시도했다고 하는데요. 이건 무슨 얘기인가요?
맞습니다. 그 피너츠라는 만화 좋아하시죠?
어, 네네네네.
약간 스누피 닮으셨어요? 스누피 닮으셨어요? <laughs> 보험회사라고 하면 약간 딱딱한 이미지가 있잖아요. 그걸 상쇄하기 위해서 스누피 캐릭터를 활용을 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 피너츠의 가장 오랜 파트너로 삼십 년간 함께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요. 지금까지 나눈 이런 이야기들은 이제 다 미국 메트라이프 이야기인데요. 한국의 메트라이프는 어떨까요? 다른 기업들과 차별점이 좀 있을까요?
그렇죠. 이 보험사는 혁신적인 상품을 출시해야 업계를 선도하지 않습니까? 이천삼 년도에는 변액 유니버설 보험을 국내 최초로 소개해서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근데 저는 주변에 달러로 종신보험을 가입한다는 그런 분들 이야기를 종종 듣거든요.
이게 이제 이천십팔 년도에 글로벌 경제 상황을 다 거시적 관점에서 이제 분석을 한 거예요. 그래서 국내 최초로 금리 연동형 달러 종신보험을 출시를 했는데 보험료와 보험금을 달러 또는 원화로 선택해서 납부를 하고 받을 수가 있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축통화로서 달러가 가지고 있는 안정성을 원하는 고객들이 이 자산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할 수 있는 그런 상품이죠. 이게 시장이 어려워도 기본을 지키고 이 변화와 혁신을 추구하는 기업은 살아남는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 메트라이프 금융그룹은 다양한 해외 법인들과 교류를 하면서 변화와 관리를 한 거죠. 혁신적인 자세로 세계 금융의 흐름과 국내 고객의 니즈를 남다른 시각으로 분석해서 출시한 사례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보험사 그리고 보험 하면 사실 뭐 가장 중요한 건 보험금 지급이잖아요.
그렇죠.
네네.
쿠팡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로켓 배송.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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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로켓 배송이죠. 로켓 배송. 메트라이프 보험금 지급이 바로 로켓 배송이라고 합니다.
오.
평균 보험금 지급이 영 점 삼사일. 하루가 안 돼요.
바로 안 되네요.
네. 하루 안에 지급받는 고객의 비율이 구십칠 점 구 퍼센트, 업계 최상위 수준이라고 하고 백 명 중에 구십칠 명은 보험금 청구를 한 다음에 당일날 여덟 시간 이내로 보험금을 받는다고 하니까 그 말로 팡! 로켓 지급이죠. 로켓 보험금 지급이 가능한 이유가 뭔가 하면은 바로 자산 규모 그리고 자산 운용 전문성 때문인데 메트라이프 금융그룹 전체 총 자산 규모가 놀라지 마십시오. 육천사백이십억 달러. 물론 이천이십일 년 삼월 기준인데 이걸 원화로 환산을 하면요, 팔백조가 넘는 금액이에요. 비교를 할 수 있도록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우리나라 예산이 육백칠조 원이니까 웬만한 국가 예산을 뛰어넘는 규모죠. 또 세계 기관 투자자들에게 컨설팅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는 자산운용 전담 조직, 영어로는 엠아이엠이라고 하거든요. MetLife Investment Management. 이걸 통해 가지고 엄청난 양의 또 리서치도 하고 적극적인 포트폴리오도 운영을 하고 있고, 이렇게 지속적인 리스크 관리를 하면서 안정적인 운용 수익률을 달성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신뢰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가 있죠.
지금까지 말씀하신 내용을 더 요약을 해보면 그러니까 상품, 자산운용 이 양쪽 모두에서 글로벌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는 기업의 이점을 한국에서도 누리고 있구나, 이런 생각으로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네요.
네. 맞습니다. 당장 오늘부터 고객이 행복해야 하고 건강해야 하고 든든하게 또 일상을 누릴 수 있도록 서비스를 제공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보험 상품을 넘어선 종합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어요.
왜 그 현대사회에서 도서관이 그 지역사회에서 단순히 책 읽는 곳이 아니라 공부하고 문화, 그 다음에 교류, 체험하는 종합 total life center가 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보험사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이제 그냥 보험료를 납입하고 보험금을 청구하는 곳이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 생활의 total care center가 돼가고 있다는 그런 느낌을 받네요.
네. 맞습니다.
네.
또 요즘 그 고객의 니즈가 다양해지고 복잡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미래와 혁신에 대한 투자를 또 꾸준히 하고 있다고 해요. 전 세계 보험 솔루션 인슈어테크 스타트업 경진대회 콜랩이라고 있거든요. 꾸준히 개최하면서 뛰어난 스타트업도 발굴을 하고 또 최신 동향과 신기술도 개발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지역사회와 함께 성장하는 기업 문화 적극적으로 실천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걸으면서 참여하는 전 세계적인 사회공헌 시스템 Walk to Help 또 운영을 하고 있고, 또 주거 소외 계층의 경제적 자립을 지원하는 해비타트도 운영을 하고 있고, 한국 메세나 협회와 함께 역량 있는 문화예술단체 발굴도 하고 또 창작 활동을 지원하는 후원 프로그램도 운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 금융 소외 계층을 돕는 Financial Health and 금융 포용 프로그램도 꾸준히 운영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렇게 다양한 사회공헌 프로그램을 임직원, 재무설계사, 고객이 직접 함께 만나서 참여를 하니까 정말 뿌듯하실 거예요.
그럼요. 그리고 기업의 사회적 가치를 함께 추구한다라고 하는 건 그 기업의 영속성뿐만 아니라 함께 공존하는 우리 모두의 가치이고 자산이기도 하니까요. 자, 근데 이렇게 메트라이프 한국 이야기까지 이제 다 듣게 되니까 회사 설립 이후 이제 지역사회 건강 캠페인, 소외된 계층을 위한 지원, 문화예술 후원 활동이 일종의 역사와 전통, 즉 이 레거시가 돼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이제 백오십 년이 넘는 지금까지 내려오고 있는데 앞으로도 이제 당신 곁에서 고객의 약속을 지켜주겠다는 메트라이프 핵심 가치는 다음 세대까지 계속 이어질 것 같고요. 또 이어지기를 제가 또 바라야 되겠네요.
네네.
네네. 오늘 보험의 역사와 더불어서 보험사의 이미지를 바꿔준 메트라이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눠봤는데요. 어떠셨어요?
왜 존경을 받는 기업인가 좀 이 시간을 통해서 저희가 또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오늘 톰 소여의 모험을 쓴 마크 트웨인의 이야기로 마무리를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은행은 날씨가 맑을 때 우산을 빌려준다. 그렇지만 비가 오려고 하면 우산을 돌려받는다. 그러나 보험회사는 날씨가 맑을 때 우산을 보관하고 있다가 비가 오면 돌려준다. 자, 위드 코로나 시대가 이제 벌써 꽤 긴 시간 동안 계속되고 있지 않습니까? 우울하고 불안하면서 또 분노한 분들도 많이 계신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계속 앞으로 나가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때일수록 안도와 대비가 모두 이제 필요한데요. 걱정하면서 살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지 않습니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에는 많은 위험이 있고, 그리고 그걸 다 걱정하면서 산다는 건 사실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걸 의미하는데, 아마도 우리가 가장 듣고 싶은 말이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당신, 이렇게 해주는 누군가인데요. 결국 우리 인류가 만들어낸 아주 참 독특하고도 참 특징적인 이런 보험이 아마 그 걱정을 완화시켜주는 진정제의 역할을 충분히 그리고 톡톡히 해내는 그런 의미를 찾을 수 있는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